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 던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읍으로 인도해 드리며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꼬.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의 군대들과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죄라고 하는 원어적 의미가 과녁을 벗어나다라고 한다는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아마 여러 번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라고 하는 것이 어떤 목적지가 있는데, 목적하는 방향이 있는데 그 목적을 향해 어긋난다라고 하는 것이 죄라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방해가 있고 어떤 일이, 어떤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 목적을 향해 나아가는 것을 믿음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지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인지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삶이라고 하는 것은 고난의 연속 아닙니까? 지난 주일날 인생 그래프는 상승, 상승 직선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삶이라고 하는 것은 상승과 하강이 반복되는 그런 곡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주일 오후에 우리 청소년부인 코람데오 교회 친구들이 최선 선생님과 함께 자신의 삶에 대한 또 자신들의 성품에 대한 것들을 한 세 시간 가까이 이렇게 함께 나누었었는데, 여러분 나가시다가 그 화면에 이렇게 찍힌 사진들을 보시면 우리가 볼 때는 몇 해 살지 않은 인생들인데 참 하강이 많습니다. <laughs> 이렇게 인생 그래프를 그린 걸 보니까 위로 올라가는 것보다 밑으로 툭툭툭툭 떨어지고 이렇게 이제 올려채려고 툭툭툭 올라가는 그런 걸 보면서 아, 참 우리가 볼 때는 몇 해 살지 않은 인생들인데 아, 참 본인들에게는 삶이 힘들겠다. 아, 이렇게 <laughs> 하얀 곡선 그린 것을 보면 아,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삶, 아, 그래서 어, 삶이라고 하는 것을 어떤 이는 뭐 종교적 용어를 떠나서 고난의 바다, 고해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어떤 특정한 사건은 고, 어, 이야기하지 않고 있는데 그냥 우리의 삶이 쓸려가는 파도에 쓸려가는 것과 같고 그냥 바람에 흘려, 흘러가는 그런 삶 속에서 나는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오늘 백팔 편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고백해 볼까요? 나는 어떤 상황에서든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예, 이게 백팔 편 말씀이에요. 꽃 중에 해를 바라보는 꽃, 그래서 해바라기라고 이름을 붙이잖아요. 그래서 어느 선교단체는 그 해바라기라고 하는 꽃말에서 선교단체 이름을 가져와서 나는 우리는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라고 해서 주바라기 선교단 이렇게 이름을 붙인 곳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팔 편 말씀은 주바라기, 나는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주님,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이 말씀도 종종 드렸던 것 같은데 여러분 기억하시겠, 하실 겁니다. 비행기가 이륙을 해서 목적지로 향할 때 항로라고 하는 게 있죠. 그 항로를 따라 비행을 할 때 그 비행기가 날아가는 그 상류층 위에는 기류라고 하는 것이 있죠. 그러니까 이 바람이 흘러가는 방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비행기가 이렇게 이륙을 해서 목적지까지 갈 때 끊임없이 기류라고 하는 것은 비행기를 몰아 밀어내는 거죠. 항로에서 밀어내는 거죠. 그러면 그 비행기는 밀어내는 그 기류보다 더 강한 엔진의 힘으로 항로를 계속 유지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목적지에 도착하는 거죠. 이것은 항해하는 배도 동일합니다. 특별히 서해안을 운항하는 여객선 같은 경우는 밀물과 썰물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배가 출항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고 배가 들어오는 입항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죠. 왜? 물살과 함께 가야 갈 수 있고 물살과 함께 와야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밀물이 밀려오는데 출항하게 되면 그 밀려오는 바닷물의 힘에 엔진이 출력이 약하면 배가 표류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마치 기류가 비행기를 밀어내듯이, 마치 해류가 배를 밀어내듯이 우리의 삶을 바르게 갖지 못하게 하는 많은 사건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생각일 수도 있고, 그것이 마음의 감정의 요동침일 수도 있고, 그것이 내 삶의 육체적인 아픔일 수도 있고, 또는 재정적인 또는 자녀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일 수도 있고, 우리 삶의 모든 환경과 일들이 우리를 밀어낸다는 거예요. 절망으로, 낙심으로, 원망으로, 또 무기력함으로 끊임없이 우리를 밀어낸다는 거예요. 그때 나는 어떻게 하겠다? 그때 나는 어떻게 하겠다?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주님, 주님 바라보게 해주세요. 그래서 주님, 나는 내 마음에 딱 정한 것 하나 있습니다. 주님, 내가 내 마음에 확정한 것이 딱 하나 있는데 나는 어떤 상황에 쓸려가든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 어떤 말을 듣든 그 말이 나를 들었다 놨다 나를 그냥 짓누르기도 하고 나를 분노하기도 하지만, 주님, 분노할 수도 있고 내가 그것 때문에 무너질 수도 있지만 그 무너지고 하나님 그 상황 속에서도 나는 확정했는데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만 가지 생각이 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오만 가지 생각이 날 때에도 여러분 마지막에는 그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주님을 향하기를 원합니다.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답답하고, 예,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러나 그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끝자락에서는 주님, 그래도 나는 주님을 바라보기로 내 마음을 정했습니다. 나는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으로 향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사람은 두 가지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겠다라고 이야기해요. 이번 주 내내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나와 주님의 붙잡은 손이 있는데 내 손이 주를 놓다 할지라도 주님의 손은 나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 주님이시기 때문에 나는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그래서 내 편에서는 방법이 없고 내 편에서는 소망이 없고 내 편에서는 답답하지만 내 손을 붙들고 계신 주님이 주님을 나는 신뢰하기 때문에 주님이 반드시 나를 이끌으실 것을 믿습니다. 나는 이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사랑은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사랑, 결코 실패하지 아니하시는 사랑, 나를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나는 그 주님을 믿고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의 모든 것이 무너졌다 할지라도, 그래서 내 생명이 위협받아 죽음의 위기에 내몰릴 때 죽는다면 주님, 그 죽음 후의 생명은 주님의 손 안에 있음을 나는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죽음조차도 하나님 뛰어넘어 하나님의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보호하심을 바라보겠습니다. 그것이 오늘 시편의 내용입니다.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 마음을 뭐 했다고요? 정했다는 거예요. 주님, 내가 마음을 확정했습니다. 그러니까 결심했다라고 하는 것보다 더 강한 표현이죠. 하나님, 나는 마음을 확정했습니다. 고정시켰습니다. 나는 어떤 기류에 밀려나도, 어떤 해류에 밀려가도, 그래서 내가 낙심할 수 있고, 그래서 내가 절망할 수 있고, 그래서 내가 염려할 수 있고, 내가 그래서 깊은 한숨 가운데 낙담할 수 있지만 주님, 그러나 나는 주님을 노래하기로 마음을 정했습니다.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사 절 말씀. 주의 인자하심, 인자하심이 결코 실패하지 않는 사랑이라고 말씀드렸죠. 내 손은 놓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손은 나를 놓지 않으신다. 그것이 인자하심이라고 그랬죠. 진실, 성실하심은 주님은 끝까지 나를 지키신다. 주님은 중간에 포기하는 일이 없으십니다. 주님은 끝까지 우리를 책임지십니다. 이 두 가지를 기억하며 나는 주님을 바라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의 끝자락에 우리의 고백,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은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래도 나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여러분, 내 마음이 주님께로 확정되어 있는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 어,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찬송 한 장 더 부르겠습니다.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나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아멘. 오늘 금요기도에 오실 때는 혹시 여러분 읽는 기도 소책자 오 번 있는 분들은 가지고 오시고 없는 분들은 그냥 오시면 기도문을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금요기도에 함께할 기도 제목은 우리 자녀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우리 자녀들 또 손주들 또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한 기도 내용이니까 없는 분들은 그냥 자녀를 위한 기도하는 마음을 준비하시고 오시면 기도문을 프린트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수많은 사건과 사람들과 말들과 환경들이 끊임없이 나를 항로에서 밀어내며 끊임없이 해류가 나를 밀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일 때문에 내 마음이 촌밀처럼 무너져 내리기도 하고 낙심하여 근심하여 깊은 절망 가운데 던져지기도 하고 깊은 웅덩이에 서서히 빠져들어가는 것처럼 허우적대고 헤쳐나와 보려고 발버둥 칠수록 더 옴짝달짝 할 수 없는 그 위기에 하나님 던져졌을 때 주님, 마지막 끝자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래도 나는 내 마음이 주님을 향하기로 확정했습니다. 고백하며 주를 앙망하며 주를 사모하며 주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내 생각에 밀물이 빠져 들어올 때, 내 생각에 밀물이 빠져나갈 때 그냥 버려두는 자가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도 내 생각을 그리스도께 복종시키는 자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오만 가지 생각 속에서도 그 많은 생각의 탑들이 무너질 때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 귀한 보석 한 개는 꼭 발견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그 깊은 고난, 고만과 고민과 그 염려와 생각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을 붙들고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 있는 우리의 지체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외국에 있는 우리의 지체들, 군에 있는 우리의 지체들, 우리를 떨어져 나아가 살고 있는 우리의 자녀 손들 어느 곳에 있든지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들 하나님 지혜의 영이신 성령께서 함께 임하여 주시사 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모략을 베풀어 주시사 그들의 삶의 진로의 문을 열어주시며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께서 만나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 바라는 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내 마음에 확정하였습니다. 고백하며 주 앞에 엎드린 거룩한 성도들 위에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